제가 원주에서 가장 인정하는 1호 맛집 두부찌개 고향집. 이게 좀 허름하긴 한데 사장님이시네. 이야, 무슨 방을 왜 들어가? 더워 죽겠는데. 밖에서 먹자. 밖에서. 예? 사장님 한잔 하셨습니까? 피곤하셔서. 사장님, 여기가 우리 가게가 몇 년 됐죠, 여기가? 그럼 40년? 그럼 저도 여기 온 지 한 40년 된 거네, 결론은. 한 30년 됐죠, 30년. 이 가게 온 지. 밑반찬. 이거 오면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, 진짜. 원주에 내가 손님을 오시면 항상 내게 일로 모시고 오지. 우리 사장님. 아, 새우. 요거 새우가 들어가야 됩니다. 새우가. 이 민물새우죠, 사장님? 민물새우? 바다새우. 바다새우. 먹으면 다 죽습니다, 여기. 기절합니다. 와, 딱 기가 막히다. 자글자글자글자글. 요거를 먹는 방법이 우선 국물을 요만큼 한번 딱 떠보는 거야. 익었나 안 익었나. 오늘 화요일 딱 다행이다, 그지? 와, 씨, 다 익었습니다. 다 익었습니다. 다 익었습니다. 떠드리겠습니다. 처음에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확인을 좀 한 다음에 국물이 다 쫄았으면 딱 하는 거야. 그죠? 이게 국물이 졸으면 아까워서 다 줄여야 돼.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
깻잎.
내일 그냥
사람이 너무 많아서. 장아찌.
원래는 오늘밖에 안 되는데 알바는
대표님 엄청 좋아하지. 근데 여기까지 오실 시간이 없지. 지배인님도 이제 지배인님 대표님 일을 거의 다 해야 되니 그분도 여기 올 시간이 없겠지? 애들 했을 때 준비도 하고
근데 이제 연결고리를 짓는 거지.
낮에 먹어야지.
그게 아니라 원주에서 단연 1등입니다.
네. 여기 앉을까요?
원주 단연 1등. 돈 다 내고 먹는다.
어디에 있었구나.
이 오이가 그냥 절인 거냐?
소금에 절인 거죠.
소금에?
예.
그게 돈이 문제가 아닌 거고. 그리고 내가 분명히 부장님한테 어저께 말했잖아.
그냥 진짜 원주에 오면은 손님들은 무조건 여기 와야 되겠네요.
이 벌을 주는 이유, 그러니까 그 결마샤를 세우고 벌을 주는 이유는
다 데리고 와. 다 내가 좋아하는 애들만.
애들을 대신해서 벌을 세우겠다는 게 아니라 대응을 빨리빨리 하지 못한 그거에 대한 거라고.
싫어하는 애들은 그냥 맛없고
그런 부분인 거라고 분명히 설명을 했었는데.
비싼 거 대충 먹여서 빨리 보내고.
아, 진짜 소중하신 분들만 이 고향의 맛을.
그러고 나서 이제 내가 그러면 근데 돈이 한 뭐 1, 20만 원이면 괜찮은데
그렇지. 이게 좀
아,
금액이 원체 크잖아.
음식도 싸고
네.
사실은 80만 원이면 되게 큰 돈이잖아.
싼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이걸 먹이고 싶어서 일로 데리고 오는 거야.
그래서
그래서 이름이 고향집인가 보죠, 여기가.
나는 그래서 뭔 생각을
근데 진짜 치악산 밑에 이런 또 정서가
내 돈이니 밥이나 더 나가게 먹든가 아니면 일정 금액을
맞는 것 같아요, 음식이.
나는 30년 넘었어.
다시 돌려주고
이 집 온 지.
그리고 경비팀 뭐 뭐야 하고 일정 금액을 돌려줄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 원래 처음에는. 근데 이제 결말 그래 이참에 그러면
기절하겠다.
진짜 그러면 그 금액은 그러면 이제 이거를 애들이 그거를 걷어서 주겠다라는 생각을 할 거라고는 일도 생각은 사실은 못 해봤어.
여기는 이 반찬이 다 끝장난다. 총각모.
네.
엉엉 울면서 전화했더라니까.
난 여기가 개인적으로는 원주 1등이야. 강원도 원주, 강원 전체에서 1등이야. 내가 원주 홍보대사 아니냐.
그렇죠.
그래서 정말 진실되게 원주를 찾아오는 사람들에 대해서
이게 두부지.
정확한 맛집을 알려줘야 되는 책임감 뭐 이런 거에서 거짓말하고 진짜 얘기하는 거야.
맞아요, 맞아요.
여기 어차피 나 아니어도 손님 맨날 꽉 차잖아. 걔로 소개해주면 싫어할 겁니다.
이때가 원래 이렇게 뭔가 나 그냥 원래
아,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혀. 이 두부가 여기서 만드는 거잖아.
네, 맞습니다.
이게 약간 새우를 딱 몇 개를 딱 넣으면서 이 개운함을 딱 그냥 피니시 해주는 거야, 새우가. 두부 죽여. 아, 사람이 계속 들어오네, 꽉 차네.
답답하니까 얘기했던 거거든.
이거 반찬 더 달라래. 너가 다 먹었어.
그래갖고 내가 만약에 이걸 거기에서 한 10개
나 이 찍는 동안에
사장님, 요 반찬 리필 좀 해주세요.
시켜달라고 그랬지.
거의 다 먹어갑니다.
그래서 한다고 그러길래
사장님, 요렇게 세 개만 주세요.
좀 안 먹을까?
네, 세 개면 됩니다.
남자애들이라
이거를 어느 때부턴가 그릇을 자꾸 이렇게 들고 먹는 거야. 일본에 가면은 자꾸 이렇게 들고 먹거든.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들고 먹는 게 좀 없어 보였는데, 근데 좋더라고. 이게 튀지 않으니까. 아, 뜨거워, 씨.
다 주십시오.
아, 대박. 대박, 그냥. 아, 씨, 너무 많이 준 것 같다, 너. 아, 씨.
감사합니다.
아유, 뜨거워. 아, 원래 밥 한 공기밖에 안 먹는데 한 공기 반 먹네.
아 진짜
반 더 먹으면 배가 나오니까 안 되고 3분의 1을 먹게. 너무 맛있어. 내가 이 집을 꼭 소개해주고 싶었어, 사람들한테.
내가 그랬잖아. 여수 애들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
내가 봤을 때 치악산을 딱 등산하고 내려오면 여기 딱 들려서 막걸리하고 두부찌개 먹으면 딱 끝이야.
우리 어디 갈지 몰라갖고
맞습니다. 예.
너는 치악산 운동 안 했잖아.
저는 이렇게 치악산 산책만 해도 너무 기분이 좋아지니까.
근데 오늘 산책도 안 했잖아.
그렇죠.
거기 가서 없으면 안다고 생각 고정관념이 생겼었나 보다.
아, 진짜 끝장난다.
아니, 치악산이 바로 앞이니까 치악산 온 거나 다름없죠.
아, 속이 다 풀리네.
아니, 내가 그 얘기에서 왜 물어봤냐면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생각 좀 이제 일하는 정도도 오래 하고.
그러니까 그 장단점이 있을 거 아니야.
뭔가 빈티난다, 야.
예.
장점은 뭐
그지도 아니고 이거 뭐 깔끔하게 비웠습니다.
죽는다든가 그런 쪽이었고,
저 틈새로 보면 치악산이 또 탁 보여주면서 그냥
내가 다 했어. 그래서 난 그런 거를 잘 쓸 줄 알아.
기가 막힙니다, 그냥 아주. 왜, 네가 한번 계산해 볼래요? 네가 한번 계산해 보고 싶은 거냐고.
아닙니다. 법카를 안 가져왔습니다.
그래서 내가 계산해? 너 장난치는 거니? 깨끗한 주방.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
<laughs> 갈게요.
먹겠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가격 아주 착합니다. 16,000원 2인분. 진짜 착한 가격이다 진짜. 그지? 또 탁 나오면은 치악산이 또 탁 보이는 거지. 짜잔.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두부찌개 탁 먹고 와서 기가 막힌데 호수에서 그냥 뿅. 요 장소는 오늘은 가르쳐주지 않는 걸로 절대 안 가르쳐줍니다.